자, 호사장이랑 지금 매사장 어디서 떠돌고 있는데 옆에 있습니다.
네, 다시 왔습니다. 저희. 그때 왔던 그 장소 그대로.
그러면 오늘은 유난히 손님들이 그냥 많이 가시네요.
네, 처음에
어젯밤에 부부싸움을 많이 하셨나 봅니다.
뭔 짓이야?
저희 초심으로 돌아가 보죠. 한 병 팔려고 버둥거렸던 때 그때를 생각해야 됩니다. 저희 이게 안 팔리고 있다고 지금 자랑할 게 아니라 방금 한 분이 오셔서 저희가 장사하시는 걸 보시고 저희 이게 원가가 얼마인지 어디서 떼왔는지 물어보시고 또 장사를 한번 해보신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좋습니다.
네, 저희 이거에 에너지를 받으신 거죠.
아, 사모님 안녕하세요. 호박식혜 있습니다. 맛있는 시원한 호박식혜 한 잔 드셔보고 가있어.
드셔보세요. 먼저 드셔보시고.
드셔보시고, 오, 짐이 너무 많으시다.
아이고, 짐이 많으시네요.
이거 한 개 주세요.
이거 한 개요?
아예 한 병이요? 아예 한 병에 저희한테.
이거 조금 더 주시고.
아, 네, 그럼요. 저 기억나시죠, 저희?
네, 네, 올라갈 때 그때 큰 거.
그때 큰 거 사주셨잖아요. 저희 기억하죠, 당연히.
아유, 저희 이게 입맛에 다행히 맞으시나 보네요.
네. 감사합니다, 사모님.
아유, 네네.
저기 청수사 저리 배달도 좀 해줄래요?
배달이요?
배달이요? 아, 저희 좋죠.
저요? 예, 예.
제가 물어물어 가겠습니다.
네네.
예, 예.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아유, 저희가 배달로 해드립니다.
예.
얼마나 해드릴까요, 그러면?
한 3병만 갖다.
3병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자, 저희
아니, 그래도 바로,
아, 감사합니다.
VIP입니다. 저희.
아, 저기 바로 저기 해다 주세요. 우리 손님.
아, 네네.
지금 바로 갖다 드릴게요.
예, 손님.
사장님 어디 가십니까? 호박식혜 드시고 가셔야죠. 안 돼!
두류천 갔다가는 호박식혜
그냥 가시면 안 돼! 달달하고 시원한 호박식혜 가봤어요.
팔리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그 매사장님이 이렇게 나와서
직접 오시는 분들하고 아이 컨택을 하면서
이렇게,
지금 저희 풍경입니다. 지금. <laughs> 아유, 사장님 안녕하세요. 호박식혜 드셔보고 가세요. 한번. 맛이 있어요.
아, 시원한 호박식혜 있습니다. 한 잔 드셔보고 가있어. 장수 막걸리 지금 이거 19금인데
아, 저희가 이거 소개를 안 시켜드렸네.
저희가 막걸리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아, 저희가 좀 다른 전략이에요. 이거는 또 생각이 났어요.
네.
이렇게 산 정상에서 막걸리를 그렇게 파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 잘 팔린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막걸리도 한번 준비해왔는데 팔립니다.
맞아. 자, 오늘 막걸리 방금 첫 잔이 팔렸습니다.
사실 저희가 막걸리에 대한 홍보를 거의 안 했어요. 계속 호박식혜 2,000원만 홍보를 했지
그치. 사와서 지금 판매하는데 상당히 반응이 괜찮으니까 막걸리도 판매할 거예요.
팔립니다. 아, 저희가 이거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아, 저희가
어떻게 됐죠?
호박식혜 어디 갔어요?
호박식혜 없네. <laughs> 맨날 이벤트 하면 호박식혜 어디 가냐? 아, 어디 가긴 어디 가? 내 뱃속에 있지.
<laughs> 아니요. 오늘은 고객님들이 뱃속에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사모님.
오늘은. 네.
저희가 호박식혜를 팔고 있는데 매진이 됐습니다.
아, 그래서 막걸리를 팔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막걸리 한 잔에 1,000원에 팔고 있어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도 11병 다 완판됐습니다.
네. 사모님 하산하시면서 막걸리 한잔 하고 가세요. 네.
막걸리입니다, 사모님.
안녕하세요.
몸에 좋은 막걸리.
네. 이걸 찍었었어야 되는데.
아, 이걸 찍었었어야 되는데. 아, 어떻게 됐냐면 저희가 막걸리를 이제 두 잔이 남은 두 잔, 한 세 잔, 네 잔, 아무튼 막걸리를 판매하고 있는데 어떤 남성분이 와셔서 막걸리 한 잔 드시겠다고.
저희가,
근데 저희가 잔돈이 46,000원이 있었어요. 근데 5만 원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막걸리를 한 잔에
안녕하세요. 하산하시면서 막걸리 한잔 하고 가세요.
1,000원에 판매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4,000원을 주시는 거예요. 한 잔에.
<laughs> 그리고 다 드리려고 했는데 그냥 한 잔만 주시라고.
네, 한 잔만 드시겠다고. 그래서 아, 너무 감사한, 그래서 저희가 진짜 꼭 귀인으로 기억해야 되는, 정말 돈을 많이 주셔가 아니라 마지막에 그 멘트가 저는 마음에 남았거든요.
네. 네네. 이건, 네. 누가 봐도 이건 그냥, 네.
꼭 성공하라고. 저희가 왜 이걸 판매하냐고 그랬을 때 저희는 창업을 준비하고 있고 저희는 그냥 세일즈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장수 막걸리랑 호박식혜를 판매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꼭 성공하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정말 감사한 분이고, 예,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꼭 기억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이렇게 꼭 남겨서 나중에 저희가 정말 잘 돼서 모든 사람이 저희 영상을 봤을 때 그분도 한 번쯤 저희의 얼굴을 <laughs> 기억해 주시고 저희가 또 그 영상을 통해서 한 번 더 그분에게 감사를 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정말 감사드립니다.
영상으로라도 감사드립니다. 영상 편집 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이제 안녕하세요가 아니죠. 안녕히 계세요.
아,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이게 괜찮아요.
수익이 얼마나 났습니까?
났는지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70,700원.
70,700원. 막걸리까지 있기 때문에.
그쵸. 장사꾼입니다. 우리는 꾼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 실력파지. 어? 이 정도면 실력 쫄지.
장사. 저번 주하고 비슷하게 났네요.
그렇네. 거의 똑같이 났네.
응.
왜냐면 막걸리 빼면 72,000원이거든.
막걸리. 응.
저희는 이제 집에 갑니다. 잘 팔았고. 아.
근데 저희가 저번 주하고 똑같은 매출이 나서 한번 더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방안을 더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쵸. 이제는 슬슬 생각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더욱더 확장.
더욱더 확장하고. 그리고 저희 오늘 좀 특이점은 뭐였냐면 배달을 갔었어요. 한번. 절에 청수사라고 사모님이 와가지고, 어? 저분 누구? 사모님 안녕하세요.
어이구.
저 맨날 호박식혜 팔아요. 왜 다 팔고 있어요? 매주 토요일.
네, 토요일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가 더 감사드립니다.